보고 싶고 듣고 싶어 다니고 싶고 만나고 싶어 알고 싶은 것도 갖고 싶은 것도 많은 아이 영심이 영심이 보고 싶고 듣고 싶어 다니고 싶고 만나고 싶어 해봐 해봐 실수해도 좋아 넌 아직 어른이 아니니까 해봐 해봐 어서 해봐 해봐.
<laughs> 그렇게들 잘해보니까 보기 좋구나.
아빠, 엄마,
아버지, 어머니,
장인어른, 장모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오냐, 새해도 이 서방은 몸 건강하고.
그리고 꼭 아빠가 돼서 다음 설에는 세 식구가 오시게.
아, 참, 엄마도.
어흠. 그리고 우리 맞상주.
아, 예, 저는 말씀 안 하셔도 잘 알고 있습니다. 열심히 하고 있어요.
아, 여보, 새해 첫날부터 너무.
알았어요. 자, 세뱃돈.
고맙습니다, 아빠. 고맙습니다.
그래, 새해 계획들은 세웠느냐?
지금부터 세울 거예요. 형부 안 돼요. 형부, 세배 받으셔야죠.
응? 아니, 세배는 무슨 세배?
안 돼요, 받아야 돼요.
글쎄, 난 세배 안 받는다니까.
받으셔야
아이고, 왜 이래? 참.
자, 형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래.
저도요, 형부.
아, 저도요, 매형.
왜들 이래?
세배
세뱃돈 주셔야죠.
세뱃돈? 어?
고맙습니다.
그래. 자,
형부 고맙습니다.
그리고 이거
<laughs> 고마워요, 매형.
그래.
<laughs>
오빠 할 얘기가 있어.
난 그 할 얘기가 없다.
그래도 우린 있어.
어, 아,
새해 복 많이 받아, 오빠.
안 돼. 세뱃돈 줄 거 없어요.
세뱃돈 받은 거 있잖아.
차라리 별의 간을 내먹어라. 아이고, 너희들 너무한다 정말.
줘!
아, 못 줘. 왜 이래 이거? 얘들 막 뺏어가네.
오늘 일과 끝. 나는 아직 안 끝.
뭐? 너 설마 나한테까지 세배하려는 건 아니겠지? 응?
글쎄.
예. 안 돼! 그럴 순 없어.
거기서 세배 받지 못해. 언니야, 새해 복 많이 받아라. 그리고 세뱃돈 줘.
못 줘!
줘!
내 맘이야.
왜 안 줘?
누가 세배하랬어? 하랬어? 하랬어?
세뱃돈 안 주려면 세배 받은 거 도로 내놔라.
어떻게 내놔?
나한테 세배하면 되잖아. 안 그래?
어? <laughs> 언니가 동생한테 세배하는 거 봤니? 이거 봐.
새해 첫날부터 너 나 때렸지?
그래, 때렸다. 어쩔래? 아유, 이게 정말. 용이 정말.
동작 그만! 새 계획을 세우라고 했더니 겨우 이거냐? 한 살씩 더 먹었으면 뭔가 달라져야지. 자고로 형제간에는 우애가 있어야 되는 거야. 그래야 집안의 평화가 깃들고 나아가서 국가 발전에, 하여간 정신 차려!
잘못했어요, 아빠. 아빠 말씀이 맞아. 뭔가 달라져야 돼. 왜냐면 그만큼 더 어른이 됐으니까. 어른에겐 어른다운 생각과 어른다운 말, 어른다운 행동이 필요해. 그리고 거기에 걸맞는 남자친구도.
여보세요? 경태니? 아, 그래, 너도 복 많이 받아라. 영심아, 전화 왔다.
네? 여보세요?
영심아, 나야. 너희 집에 놀러 가도 되니?
넌 그렇게도 친구가 없니? 정초부터 찾아갈 집이 우리 집밖에 없느냐 말이야. 야, 그래 너? 월숙이구나. 공개방송? 그래, 준비 다 됐어.
그래, 다른 애들도 나오기로 했으니까 빨리 나와.
알았어, 금방 갈게.
그런다고 뭐 호박이 수박 되냐?
자, 받아.
<laughs> 고마워, 언니.
너도 어른이 되면 세뱃돈 줄 날이 있을 거야. 엄마 잠깐 나갔다 올게요.
야! <laughs> 아, 영심아! 영심아!
난 바빠. 너 같은 어린애하고 말할 시간 없으니까 다시는 내 앞에 나타나지 마.
영심아, 잠깐만 기다려! 사실은 연극표가 2장 생겨서 말이야.
난 연극 같은 건 취미 없어.
하지만 최지성이랑 이미정은 좋아하잖아.
뭐? 최지성이가 나온다고?
그래.
이미정이도?
그래.
제목이 뭔데?
돌무더기.
월숙이한테는 미안하지만 경태를 따라갈까? 좋아. 오늘만 특별히 같이 가겠어. 할 얘기도 있고 하니까.
고마워, 영심아.
창피하니까 떨어져서 걸어와.
영심아, 난 새해 결심을 했어. 올해도 널 열심히 쫓아다니겠다고. 그러니까 이제 싸우지 말고 사이좋게 지내자. 응? 와, 아이고, 아이고 배야.
역시 넌 안 돼. 너하고는 이제 끝이야. 연극 같은 소리 그만하고 썩 없어져. 다시 나한테 연극 구경 가자고만 해봐라 정말.
사실은 표도 없었어.
뭐라고? 거기 서지 못해. 거기 서지 못해. 미안해 월숙아. 응? 미안해, 일이 좀 생겨서. <laughs>
하여간 넌 알아줘야 돼. 지금이 몇 시니?
아이, 미안하다니까.
좋아. 그럼 빵값은 네가 대신 계산해야 돼.
그러지 뭐.
머릿속이 빙글빙글 두 눈앞은 오락가락 양볼이 빨개지고 가슴은 울렁울렁 팔다리가 후들후들 두 귀는 영심아 난 너만 보면 그래.
영심이 아니니? 아니, 아니 제가?
내 산수책 못 봤어?
영심아, 학교 가자!
으유, 참. 야, 넌 내가 한 말 잊었니? 다시는 나타나지 말라고 했잖아.
영심아, 잠깐만. 너 내가 싫어진 거니?
야, 내가 언제 널 좋아했니?
그럼 내가 왜 싫은데?
한마디로 매력 없어. 첫째, 작고 못생겼어.
그건 너도 마찬가지잖아.
바로 그 점이야. 넌 여자 마음을 몰라. 즉 정신연령이 낮고 무엇보다도 박력이 없어.
다시 말할게. 넌 키도 크고 아주 예뻐. 예뻐.
아, 답답해. 철 좀 들어라, 철 좀.
영심이, 너 내가 그렇게도 싫어.
그래, 이제야 내 맘을 알겠니?
국어란 자기 나라의 말, 즉 나라 말이에요. 국어란 말은 한국과 일본에서만 사용하는데 한국어니 일본어니 하는 말과는 의미가 달라요. 국어란 반드시 일국 일어로만 돼 있는 게 아니에요. 예컨대 스위스 같은 나라에서는 여러 개의 국어가 있습니다.
내가 경태에게 너무 심했나? 아니야, 이번 기회에 단단히 버릇을 고쳐놔야 돼.
아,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어요.
영심아, 거기서 뭐하니? 영심아, 너 조심해야겠더라.
응? 뭘 조심해?
경태 있잖아. 네 친구 경태. 점심시간에 보니까 하밀이랑 다정하게 얘기를 하고 있던데.
관심 없어. 나하고 이젠 끝났으니까. 뭐? 하밀이?
그래, 요즘 TV에 나오는 깜찍한 애 있잖아.
그런데 왜 하밀이가 경태 같은 애하고 얘기를 하니?
그야 모르지. 하지만 보통 사이 같진 않던걸.
응? 하여간 내일 네 눈으로 직접 확인해봐.
경태가 하밀이랑? 아니, 내가 왜 이러지? 이제 나하고는 상관없는 얘긴데.
야, 하늘만큼 땅만큼 시작했니?
아직 선전하고 있어.
세자저, 정신을 차리시어요.
싫어. 난 안 차릴 테야.
야, 예쁘다.
아니 되어요. 차리셔야 되나이다.
우니까 더 이쁘다. 정말 예쁘다. <laughs> 야, 웃었다. 웃으니까 더 이뻐.
아이고 참, 하밀이 고가치게 뭐가 예쁘다고 그래.
해? 모르는 소리 하지 마라. 영심이 넌 하밀이 따라가려면 어린 반프런치도 없다. <laughs>
정신 차려. 오빤 재수생이고 하밀이는 중학생이야. 좋아해 봤자란 말이야.
아, 참.
으유, 이 여우 같은 계집애가 뭐가 좋다고 그래?
아니 왜 꺼?
경태가 정말 마음이 변했나?
아유, 문제 오늘 너무 어렵더라고요.
야, 사인 한 장 받자.
어디?
야, 사인 한 장만 부탁해.
아니, 경태가.
아우, 왜 이래?
쟤는 누구야? 경태 아니야?
와, 얘 너무너무 예쁘다. 얘 어쩌면 그렇게 예쁠 수가 있는 거니?
정말 그래.
저럴 수가. 정말 경태가 하밀이랑.
바람은
어디에서
믿을 수가 없어. 나한테도 쩔쩔매던 경태가. 그럼 나는 어떻게 되는 거지?
구름은 어디에서 흘러오는지 알고 싶어요. 난 알고 싶어요. 알고픈 건 하늘 그리고 땅만큼인데 아무도 가르쳐
아니야, 그럴 순 없어. 내가 왜 경태한테 빌어?
주지 않아요. 누구도 가르쳐 주지 않아요.
아니야, 그것도 안 될 거야. 경태님이 마음이 돌아섰을 텐데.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저 영심이에요.
영심이구나. 경태 아직 안 들어왔는데.
아, 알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응? 아니 저것들이.
내 생일날 꼭 와야 돼.
알았다니까.
꼭이다.
그래.
그럼 내일 또 봐.
야, 왕경태!
영심아!
야, 왕경태! 너 위선자, 날강도, 이중인격자!
어.
엄마, 엄마, 영심이가 울어요.
아니, 울다니?
몰라요. 화장실 문을 걸어 잠그고 30초에 한 번씩 코를 풀면서.
어? 아이고. 영심아, 왜 그러니?
왜 그래요? 나 화장실에 있는데. 위선자, 나 몰래 그런 애와 사귀면서도 내 앞에선 가장 순진한 척하고. 아니야, 하미리 고기집애가 나빠. 경태가 뭐가 잘났다고. 순심아, 너 내일부터 경태가 오면 나 없다고 그래. 아, 아니야, 그럴 필요 없어. 오지도 않을 테니까 말이야.
왜 그러는데, 언니야?
역시 얼씬도 하지 않는군. 잘된 일인지도 몰라. 어차피 경태는 나한테 수준 미달이니까.
영심아!
어?
아, 영심아, 잠깐만! 아유, 참, 아유,
무슨 일인데 그래?
아유, 경태가 이걸 꼭 전해주라고 해서 말이야. 아, 응.
경태가?
자, 그럼 잘 가.
어.
<laughs>
영심아, 꼭 할 말이 있어. 지금 뒷동산에서 기다리고 있을게. 경태.
이제 와서 유치하게 정말. 아니야, 정말 마지막으로 한 번만 만나줘. 안 돼, 그럴 순 없지. 가? 말어. 가? 말어. 가? 말어.
어, 영심아 왔구나. 한 시간이나 지나서 난 안 오는 줄 알았어.
용건만 간단히 말해봐.
말이야, 사실은
아, 빨리 얘기해. 말 안 하면 난 그냥 갈 거야. 갈 거라고.
난 다 알아. 네가 질투하고 있다는 거.
어?
미리는 이종사촌이야.
뭐?
정말이야. 인천에 살다가 탤런트가 되면서 서울로 이사 왔어.
허? 정말 웃기고 있네. 내가 왜 질투를 하니? 난 말이야 처음부터 알고 있었어. 이정사촌이래. <laughs> 지까지게 그럼 그렇지.
엄마, 아무래도 영심이가 이상해요.
아유, 글쎄 말이다.
원덕이는 어려서부터 다른 사람 앞에 나서는 걸 좋아했어.
원덕이?
미리의 본명이 원덕이야.
<laughs> 이름 한번 되게 촌스럽네.
그래서 난 결심했어. 원덕이처럼 얼굴이 예쁜 애하고는 절대로 사귀지 않겠다.
왕경태?
저 영심아, 아니야. 조금 전에 한 말 내가 취소할게. 어?
너 정말 영심아, 다시 안 그럴게. 거기 못 서. 경태 살려. 다시 안 그럴게. 경태 너 가만두지 않을 거야. 아유, 영심아, 거기서. 별님 우습죠? 별님 보시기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았겠지만 전 얼마나 조마조마했다고요. 제가 너무 옹졸했나 봐요. 알고 보면 경태보다 좋은 친구도 없어요. 앞으로는 욕심 부리지 않고 부모님 말씀 잘 듣고 경태와도 사이좋게 지낼게요. 별님, 약속해요.
보고 싶고 듣고 싶어 다니고 싶고 만나고 싶어 알고 싶은 것도 갖고 싶은 것도 많은 아이 영심이 영심이 보고 싶고.